야, 이거 뭐 숙제하러 들어와서 좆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그 좋아.
분명히 아까까지만 해도 진짜 좀 천천히 패키지 위주로 하면서, 근데 갑자기 지금 패키지에서 쟤 지금 전설 나왔다고 갑자기 돌변했어.
자, 추가적으로 구독 누르신 분들 정말 너무.
좆됐네. 아, 자, 일단은 하나씩 한번 해보자. 제발 나도 뽀록 한번만 터져줘라. 제발 한 번만. 자, 인생 걸고 할라니까 제발 전설 줘. 나도. 좆된 거 같다. 야, 이문주가 이렇게 런이 좋은 게임은 또 처음이네. 와, 어떻게 쌍전설을 뽑았어. 야, 존나 싸하다. 좆됐다 지금. <laughs> 영웅도 안 나와. 야, 이거 이문주 전설 뽑은 게 그냥 개뽀록인 것 같은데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야, 희귀도 잘 안 나오는데? 수삼이가 쌍전설이라고? 뭐냐 이거? 아예 안 나오는데? 이 씨바 새끼들이 그냥 천천히 하자 놓고 그냥 존나게 달리네. 다 같이 한번 죽어봐 그냥? 잠깐만, 뽑기 좀 해보자. 뭔데? 아, 진짜 첫날부터 그냥 다 죽어봐 한번? 지금이라도 프로모션 포기하는 거 어떻냐고? 그게 안 될걸? 그냥 진짜 그러고 싶긴 하던데. <laughs> 수삼아.
아, 형님, 저희 딱 3점까지 과금하는 거 맞잖아요, 형님.
그치. 근데 너도 쌍전설이라며.
아, 아니요, 저 쌍전설 아니에요.
그러면.
무기만 전설.
아, 무기만 전설?
예.
아, 근데 이문주가 갑자기 돌변한다 또.
문주가요?
아니, 나랑 분명히 <laughs> 방송 키기 전에는 약속을 했거든. 이번에 진짜 그러지 말고 천천히 이제 시청자분들이랑 같이 노는 느낌으로 가자.
그쵸.
얘기를 분명히 했거든, 방송 키기 전에. 근데 쌍전설 뜨자마자 이 새끼가 눈깔이 돌았어 지금.
네네. <laughs> 아, 진짜. 아, 문주야, 진짜 돈 좀 벌자.
<laughs>
아, 형님, 저희는 진짜, 진짜, 형님, 금액 정해놓고 하시죠, 형님.
아니, 근데 지금 멤버가 아더 형도 그렇고 빅보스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누가 살짝만 긁어도 그냥 에라 모르겠다 씨발 다 뒤져 하고 그냥 하니까.
네. 제가 다크에덴 같은 경우도 아더 형이랑 같이 했었거든요. 이 형 진짜 프로미보다 더 썼어요.
아더 형도 한번 누가 살짝만 건드려도 바로 지갑 열어버리니까.
와. 그니까요. 네, 저희는 일단 무조건 그렇게 하시죠, 형님.
아, 문주가 아무리 지랄 떨든 말든.
네네네.
알았어. 야, 근데 너 지금 얼마 썼는데?
형님.
저 딱 500 썼어요.
미친놈이네. 뭐 한 달에 1,000만원 쓰자는 놈이 하루에 500 쓰고 무슨.
아니, 이게 첫날 조금 무리했습니다. 전설이 안 나와가지고.
계속 뽑기에서 합성으로 뽑았어?
아니요, 이거 합성은 답이 없어요.
아 진짜?
무조건 생뽑으로 뽑아야 돼요. 합성은 영웅 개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합성으로는 될 수가 없어요.
와 좆됐다. 이거 존나 무섭다 벌써.
예, 무조건 뽑기로 뽑아야 돼요.
아 오케이 알았어.
예, 아무튼 화이팅 하십시오, 형님.
아 네, 좆됐다. 무섭다. 아 여기서 하나만 나와주면 진짜. 아이 사탕이 개새끼야. 수삼이 과금 700 돌파했다고? 그래 씨발 그냥 다 죽자 그냥. 잠시만요. 전화 한 통화만 할게.
예, 형님.
수삼아, 너 700 돌파했다는 소문이 자자한데 맞냐 혹시?
예, 형님. 아, 저, 아니요, 600인데.
600?
예, 예. 형님은요?
나 아직 패키지밖에 안 샀어.
상황이 어때요?
나 아예 안 나왔어. 영웅 한 개.
<laughs> 형님.
<laughs> 아 일단은 알았어.
<laughs>
최대한 한번 맞춰볼게.
예, 형님, 화이팅 하십시오, 형님.
약속 어기는 순간 그냥 바로 싹 갖다 박을라니까. 뽑기 일단 이게 형들 10만 다이아에 100만원이지? 아니 깡뿌 팔 생각도 없었는데 다들 하는 분위기잖아. 씨발. 신화 뽑든가 그냥 도지코인 다 팔아벌라니까. 과금 존나 했는데 한 달하고 잘리면. <laughs> 아 잠깐만. 써니 누나 충전돼요 지금? 한 500만원만 충전해줘봐요. 아 열렸다. 야 씨, 자존심이 너무 상하는데 이거. 아니 그래도 아무리 못해도 원전설은 뽑고 해야지. 아 이문주 밥 먹으면서 존나 쪼개고 있겠네. 씨벌 새끼 왜 쌍전설을 뽑아가지고 또 어? 존나 쪼개고 있지 지금. <laughs> 씨발 좆됐다 진짜로. 아 무섭다. 야 이거 프로모션 하러 들어온 거 맞냐 이거. <laughs> 아 씨발. 야 이 문주의 그 전설 글라이더가 안 나오는 그 기분을 알 것 같다. 제가 만약에 여기서 조절 못하고 거꾸로 가잖아요. 달빛 조각사에서. 전 다시는 프로모션 방송 안 합니다. 제가 그냥 정확하게 얘기할게. 내가 달빛 조각사에서 만약에 거꾸로 간다? 두 번 다시는 카즈야는 프로모션 방송을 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이번에 ASU 하면서도 내가 느꼈는데, 아 나는 환자야. 병원을 가야 돼. 약간 좀 알코올 중독 이런 것처럼 못 참겠더라고. 놀림 받으면서 하라고. 근데 놀림 받으면서 하기에는 너무 괴로워. 방송하는 그 시간 자체가 괴로워. 뭔가 게임을 할 거면 재밌게 해야 되는데 재밌게 하려면 좀 강력해야 되거든.
이게 지금 잘 선택을 해야 되는 게, 어차피 이문주는 방송을 키면은 프로모션 BJ가 이 정도는 해야지 이 말은 계속 할 거야. 방송하면서 어차피 저건 못 말려. 내가 아무리 말려도 쟤는 안 돼. 거기에 이제 휘둘릴 거냐, 아니면은 휘둘리지 않고 좀 놀림 받으면서 시청자 조금 적게 나와도 참고 할 거냐, 둘 중에 하나를 정해야 되는데,
수삼이 형 지금 방송 중 아니잖아.
수삼 형님 방송 중이에요.
아니면 지금 프로모션을 포기하고 짤 거냐,
왜 앞에다가 저 9월 13일을 저 바보같이 적어놨지. 달빛 좋아서 궁금합니다.
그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지금 정해야 돼. 일단은 저는 제가 먼저 과금 조약을 깨진 않아요, 절대. 수삼이랑 약속한 게 있기 때문에. 근데 걱정이 된다. 자, 시작해 볼게요. 아, 안 나올 것 같아. 느낌이 왜 이렇게 절어 있지? 씨. <laughs> 아, 왜 나한테만 이러는 거야. 아, 왜 전설 하나는 줘야지. 아! 놀래라.
근데 카즈, 야, 김동완 카즈 형 컬렉션 지리겠네.
네, 컬렉션은 1일이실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랑 같이 영웅 똑같으신 것 같은데.
하, 이문주 지금 쪼개고 있을 거 생각하니까 또.
야, 꾸루페이 뭐하냐? 접속해라.
나 이거 잘못하면 전설 하나 뽑다가 한 2, 3천만 원 빨릴 수도 있겠는데?
슬픔이 차올라서 방판을 채우다가 난 늘 희야
<laughs>
맨날 희야 돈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 장판을 채우다가 장판을 채우다가.
<laughs> 씨발. 아, 존나 열받네. 하, 씨발. 이건 또 어떡해. 어, 수삼아.
아, 형님, 그 지금 경보 시스템 작동돼가지고
어. 아니야. 딱 맞췄어.
아니 1200, 200만 원 오버됐다는.
아니야, 누가 그래. 500, 500 이렇게 두 번 한 건데.
아니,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응.
그 화이팅 하십시오, 형님.
어, 오케이.
응원하겠습니다.
어. 아, 나이트크로에서 문주 약 올린 거에 벌 받는 느낌이다. <laughs> 근데 여기선 주겠지. 솔직히 양심이 있으면. 여기서도 무과금 나는 건 말이 안 되잖아. 내가 뭔 죄를 지었다고. 야, 만약에 근데 진짜 여기서 만약에 실패하면 형들 나 영웅 1검으로 <laughs> 게임 해야 되나? <laughs> 하긴 그것도 맞아. 문주가 나왔다고 해서 꼭 그걸 맞춰서 뽑고 해야 되는 그 법은 없는데 왜 다들 난리. 나는 그 분위기 타가지고 나도 모르게 이렇게 <laughs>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일단은 여기까지 도전은 해야지. 뭐가 됐든 일단 도전할 때까지는 해야지. 해보고 안 되면 그때 생각하자. 그게 맞잖아 형들. 어차피 이왕 할 거. 너무 전다. 시원하게 좀 가자. 아, 이미 시원한 모습은 나이트크로우에 다 보여주고 곱창이랑 곱창은 다 뽑혔는데 뭘 더 시원하게 해. 나 축제하러 들어왔어. 프로모션 게임 들어왔다고. 프로모션 게임에서 어떻게 시원하게 하냐. 진짜 좆되게 생겼네. 아니야 아니야, 여기서 나오면 돼. 뭘 저냐. 자, 다시 한번 40만 가자. 가자. 제발 제발 한 번만. 아, 내가 씨발 니들한테 뭔 잘못을 했냐. 와, 야, 기대 한번 하자. 아. 야, 이거 여기서 합성해버려? 이게 맞잖아. 여기서 성공시켜버리면은 뭐 이렇게 허무하게 야, 쪼는 게 없네. 아, 진짜로. 나도 조약을 깰 생각이 없어. 근데 개무시 당하고 계속 놀림 받으면서 이걸 버틸 자신이 없어. 지금이라도 나오면 씨발 그냥 아가리 닥치고 게임 열심히 할게. 아, 씨발 새끼들아. 씨발. 얘들아 미안하다. 내가 깰게 그냥. 이거는 못 참겠다 솔직히. 저 희귀 한 마리만 있어도 영웅 뽑아서 전설 도전이 가능한데 미안하다 진짜로. 이거는 어쩔 수가 없다. <laughs> 씨발 이건 못 참겠다. I'm sorry. 내가 깰게. <laughs> 바로 전화 오네.
아, 형님. 이거 500 더 충전하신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 1,000만 원이 부과금이 났어.
아,
근데 희귀 하나만 더 있으면은 전설 도전이 가능하거든?
그거는 못 참긴 하죠.
맞잖아. 이거는 못 참잖아. 한 100만 원만 딱 해가지고 한번.
<laughs> 아니, 근데 형님.
<laughs>
아니, 저희 첫날인데 1100만 원을 쓰시면 어떡해요.
몰라. 좆됐어 나.
아니, 어떻게 방송하시려고.
씨발.
아니, 돈을 벌어야 되는데.
좆됐어 나. 뒤가 없다 지금. 좆됐다 지금.
아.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하겠습니다, 형님. 화이팅 하십시오.
오케이. 야, 여기서 만약에 안 나오면 나 진짜 어떻게 해야 되지? 머리 아픈데. 자, 일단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서라도 나오면은. 근데 이것도 실패 보상이 있나? 형들? 15번 실패해야 전설 준다고? 진짜 개빡세다. 와, 15번 실패를 어떻게 해. 가자. <laughs> 씨발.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